Hi guys! Hi guys! 고나고입니다. 옷도 함께 인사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은 특히 이제 언박싱을 하는 그런 영상을 보면은 그런 샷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거, 이렇게 머리 위에서 딱 아래쪽으로 이제 우리가 수직샷이라고 하기도 하고 항공샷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항공샷을 좀 쉽게 하게 해줄, 가능하게 해줄 촬영 장비 하나 오늘 준비했습니다. 촬영 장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셋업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셋업하는 그 과정이 조금 어렵다, 복잡하다 이렇게 느껴지면은 결국은 잘 만지지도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생긴 것만큼이나 되게 만만해요. <laughs> 처음 만지는 사람이라도 이제 누구나 쉽게 딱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 그게 이제 장점 같은데, 스마트폰을 위한 이제 삼각대니까 이제 어떤 종류의 스마트폰이건 다 장착 가능해요. 구성품으로 또 이제 요 마운트가 있기 때문에 요 mount ball head에 장착을 하고 스마트폰 딱 꽂으면은 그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한때 또 세컨 카메라로 굉장히 잘 썼던 요 소니 알엑스 백 요거 이제 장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카메라 장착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볼 헤드 부분에 나사를 풀면은 각도를 좀 더 자유자재로 이제 카메라와 내 물체의 어떤 그 사이의 거리를 좀 더 여유 있게 띄우고 싶거나 혹은 좀 가까이 내리고 싶다, 그럴 경우에 또 나사를 풀어서 조절을 하기만 하면 돼요. 최대로 요 정도 높이까지 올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항공샷이 가능합니다. <laughs> 또 이제 다른 반대쪽에 있는 나사를 풀어서 요거를 또 이제 각도 조절을 하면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정면샷으로 그냥 삼각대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세로 모드, 이렇게 하면 또 가로 모드. 이 장비를 사실 너무 좋아하지만 메인으로 쓸 수 없는 치명적인 아쉬운 점이라면은 아무래도 무게적인 한계예요. 무게 때문에. 제가 메인으로 사용을 하는, 지금도 촬영을 하고 있는 캐논 디에스엘알 이 구십 디나 뭐 팔십 디도 그렇고 얘가 버틸 수 없는 무게예요. 그래서 이거를 메인으로 사용을 하지 못하는 만큼 그렇게 이제 메인 장비로 계속 매일매일 사용을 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중간 좀 재밌는 컷이나 혹은 팝컷, 이제 자막 설명용으로 그런 클립을 새로 찍을 때, 그럴 때 잘 쓰고 있어요. 요런 장비는 이제 이렇게 어딘가 위에 올려놓고 이제 테이블 위에서 뭔가 막 만지고 요런 컨텐츠들을 할 때 진짜 진짜 잘 쓰일 것 같아요. 가장 흔하게 언박싱, 언박싱 할 때, 혹은 이제 쿡방 같은 거 요리할 때, 그리고 뭐 뜨개를 뜬다거나 이렇게 손으로 뭔가 만지는 그런 컨텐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 앵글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액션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 삼각대 하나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정도라서 그런 컨텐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 나 항공샷 같은 거 좀 하고 싶다, 괜찮은 옵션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만만한 <laughs> 만만한 촬영 장비 하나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하이가이즈 고나고 맨투맨 고나고 에디션, 이번에는 제가 그동안 준비했던, 제작했던 맨투맨이랑 다른 점이라면은 바로 이렇게 저의 구독자 한 분이 그려준 팬 아트 이미지까지 들어가 있어요. 요거 되게 귀엽죠? 이번에 서울스토어와 함께 이제 연말 나눔 선물 이벤트 플러스 기부 프로젝트까지 함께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 맨투맨 많이 기다리셨던 분들 이번에 삼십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이 굿즈 채널에 방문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기프트 라벨이 붙어있는 요 굿즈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상품 페이지에 굿즈 선물 받기 버튼을 누르고 링크에 들어가서 정보를 입력하기만 하면 그러면 신청 끝! 굿즈 기부 프로젝트 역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 더보기 정보란에 이제 넣어 놓을 테니까 함께 살펴봐 주시고, 그리고 굿즈 기부 프로젝트의 수익금은 불우이웃 돕기에 지원될 예정이니까 요번 프로젝트 나눔 이벤트도 그렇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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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저는 또 새로운 재밌는 영상 들고 돌아올 테니까 또 만나요. Bye guys!
Five, six, seven, eight. Ready for that heartbreak?